자, 오늘은 이제 그 오디오를 교체를 하는 거죠. 처음에 이 순정 오디오에서 이 싸제 오디오를 교체를 할 때 이 선 찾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습니다만은 그 다음에는 쉬워요. 근데 이제 모든 원리가 그래요. 여기 보면 L rear 있죠. 이 왼쪽에 뒤에, 오른쪽에 뒤, 뭐 앞쪽에 우측, 앞쪽에 좌측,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그 이 오디오에서 나오는 그 출력을 어휴, 깨질 뻔했네. 순정의 출력이 이제 방출되는 그쪽으로 또는 작동이 되는 그쪽으로 연결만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연결만 시켜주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게 원리를 알면 모든 게 다 쉬워요. 자동차 정비도 그렇고 어떤 이런 개조도 그렇고 모든 살아가는 모든 것이 거의 대부분이 원리를 알면 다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오디오도 지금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점점 이제 블루투스하고 AUX 그런 기능이 없으면 뭐 맨날 이거 무슨 CD 이제 누가 굽는다고 CD 듣고 <laughs> 이렇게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이제 중고 오디오를 하나 사서 이제 개조를 할까 합니다. 자, 납땜도 하고 해서 이제 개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오디오가 들어가고 빵빵한 음질로 또 노래를 들으면서 가야죠. 네, 이게 블루투스가 되는 이제 중고 오디오인데 제가 이걸 이제 개조를 한번 해볼게요. 거창하게 얘기하지만은 거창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제가 항상 하는 말, 원리만 알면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 자 여기 잭이, 요 잭이 요 뒤에 이게 맞게 돼 있죠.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그러면 지금 이제 얘는 이쪽에 치워 놓고 이 선과 그리고 얘가 차체 오디오로, 옛날 차체 오디오에서 이제 스피커나 이제 이런 쪽으로 나가는 그 뭐 전원선도 있고요. 이제 들어오고 입출력 선이 이제 이거예요. 기존. 그래서 거기에 있던 것을 기존 오디오 선을 이제 잘라내고 사제 오디오 잭을 가지고 필요한 선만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오디오 잭을, 이 기존 오디오 잭을 없애고 이 선 대신 얘가 이렇게 붙이고 얘를 새로운 오디오에다 붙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를 통해서 차체 오디오의 출력 단자를 통해서 스피커라든가 어떤 다른 기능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죠? 이게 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선을 찾아서 이 선과 연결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모든 게 그래요. 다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를 찾아서 그 원리대로 하면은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차도 마찬가지예요. 차도 사람하고 똑같아요. 어디가 아프면, 어디가 고장이 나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고, 우리도 마찬가지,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 수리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쉬워요. 근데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사실은 되게 쉬운 거예요. 뭐 차 수리만 그러겠습니까? 뭐 모든 사는 게 다 그렇죠. 원리가 있으면 응용을 하면 돼요. 그러면 쉽습니다. 이 모든 그 대부분의 이 검정색은 마이너스예요. 예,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를 연결하고, 자, 제 차는 뒤쪽에 스피커가 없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나가는 좌우 스피커선은 필요가 없죠. 예, 자, 여기서 이제 그 선을 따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사제 오디오들은 거의 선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선하고 연결하면 쉽습니다. 쉽겠죠? 예, 쉽습니다. <laughs> 쉽습니다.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어렵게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 어렵게 말을 해야 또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또 장사를 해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한테 걸리면 미안하죠. 돈벌이가 안 되기 때문에. 왜? 직접 다 해버리니까 제가. 예, 저 같은 사람들 많습니다. <laughs> 네, 자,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다 이렇게 연결했죠. 자, 그러면 요건 이렇게 끼우고, 또 요 까만 거는 새로운 오디오에 끼워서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자, 이렇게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들어가고. 아이고, 왜 벌써 켜졌냐? 다 끄고. 자, 그 다음에 안테나 선이, 이게 안테나 선 맞나? 아, 아니구나, 여기구나, 여기. 이쪽 안테나 선이. 자, 이렇게 들어가서, 자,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잡게. 아이고, 뒤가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잡게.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요거는 고정을 시킬게요. 자, 그리고 됐다. CD를 한번 넣어볼까요? 되라, 되라. 리딩 되네. 오, 됐다. 자, 그 다음에 AUX가 되는지 볼까요? AUX 되는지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카메라가 넘어갈 뻔했네.
어두운 나의 친구가 망설이는 얼굴로 오해하지 말라며 이런 말을 했어.
자, AUX는 어떻게 키는 거야? 아닌데?
네가 다른 사람과 함께 걷고 있는 걸 봤다면.
나와봐, 너. AUX를 한번 켜봅시다. 삼성 뮤직에. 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거. 되나? 이게 AUX는 어떻게 키는 거야? USB 모드.
이건 좀 제가 좀 공부 좀 해야 되겠는데요. No disk. 이렇게 끼우면 뭐가 되나? 어찌됐든 자, 이제 이렇게 오디오를 설치를 했는데 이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다 AUX. 나오네요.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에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시간마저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자, 겁쟁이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또 있는데, 자, 빰빰.
파란 잔디 위에 나 홀로 앉아서 지난 날 행복했던 추억을 생각하네.
명곡입니다. 이건 명곡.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예요. 야, 오디오를 바꾸니 너무 좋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기억이
네.
떠나야만 하는지 까닭은 몰라도 보내기 싫은 내 맘 어이하나
네, 요 정도까지만 하고, 예, 제가 저 혼자 감상을 하겠습니다.
가야만.
자, 예, 이렇게 오디오 교환을 끝냈습니다. 예, 이제 정리하고 카바를 씌우면 끝납니다. 쉽죠? 네, 쉽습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네, 이제 다 조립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 조립하고요. 한번 또 노래를 한번 켜볼게요. 신나는 노래.
잘 됩니다. 이제, 이게 오디오 때문에, 이게 노래가 잘 안 돼서 이게 옛날 쓰던 거거든요. 이제 이거 버려야 되겠습니다. 이걸로 끼워 놓으니까 잘 되네요. 자, 다 고쳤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나훈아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이 노래 저희 나훈아 쇼 할 때 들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너무 좋아
죽습니다.
나도 사랑에 빠졌어요. 자랑하고 싶다고요. 난생 처음으로 향수도 뿌리고 핑크색 셔츠로 멋도 부리고요. 교회도 가려고요. 왜냐면 그녀가 기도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이 노래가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대학을 가고 싶어서 노량진 중앙학원에서 공부할 때 그때 즐겨 들었던 노래입니다. 진짜 열심히 공부했죠, 그때.
야, 이게 잠깐만요. 이게 이 탬버린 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탬버린. 아, 탬버린은 제가 나중에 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이게 한 코, 반코 빠르게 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 배워두면 되게 좋습니다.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디오를 수리를 다 했습니다. 좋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